자, 뭐 할 거냐면 중복조합 알죠? 그지? 자, 조합은 조합인데 중복이 허락한 거야. 그때 배웠지? 어떤 내용인지 대충 알죠? 자, 진짜 중복조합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NHR이라고 쓸 건데, 자, 뭐라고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R개를 뽑는 거야. 그죠? 이 공식은 알아? 이거, 이 공식은 뭘로 풀지? 조합의 공식으로 풀지? 어떻게 해서 풀어? 공식 얘기해봐.
N
N, 괜찮아요.
플러스 R 마이너스 C R.
플러스 R 마이너스 1 C에 O, 잘 알고 있네. 됐어. 혹시 이것만 알고 있는 건 아니지? 내막도 알아야 되지? 왜 이런 공식이 나온지는 아나? 오, 큰일 나, 그러면. 큰일 나. 딴 거에 이응용이 안 된다고. 박스 치고. 내가 가장 싫어하는 게 이런 거거든. 이런 거, 이런 거. 봐. 중복작으면 이런 거야. 이렇게 할게. 봐. 대응관계라고. 자, 들어. 자, 대응으로 찾아낼 거야, 이거. 이거 NHR을 중복조합이 힘드니까 대응관계로 할 거야. 대응, 대응, 대응. 자, 대응은 뭐니? 하나면 하나에 마주치는 거지. 봐봐. 뭐라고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ABC 3개가 있는데, ABC 3개가 이렇게 있는데, 중복을 허락하여. 됐어? 서로 다르지, 지금. 여기서 중복을 허락하여 뭐라고? 5개를 선택하래. 하나 정도는 그 영어도 그런 거 있잖아. 뭐 이렇게 좀 예외가 있으면 그냥 외워버리면 좋잖아. 그지? 문법도 어떤 문장을 외워서 그냥 외워버리면 훨씬 편하잖아. 그지? 내가 만약 날개가 있다면 지금도 쓰나 혹시? 어? 뭐 그런 것처럼 똑같아. 하나 정도 외워둬야지. A, B, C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5개라래. 그럼 대응할 거야? 봐봐. 얘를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하는 거야. 봐. A, A, 뭐, 5개 너무 많으니까 4개만 할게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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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런 거 되지? A, B, B, C 이런 거 되지? 그런 것들 얘기하는 거잖아, 다. 근데 또 뭐가 있냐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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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런 것도 되지? 자, 이걸 뭐라고? 칸막이법이라고 그러는 거야. 칸막이법. 들어봤어? 그거 다 했지? 공식에서. 왜 들어봤는데 과정을 모르겠대.
아, 저 공식 증명하는 거예요.
근데 그 좀 할 줄 알아야 돼. 자, 그럼 뭐가 돼? 여기 칸막이를 두 개를 하는 거야, 봐. 왜 그러냐면 얘네들을 서로 구분하려면 칸막이 두 개가 있으면 되죠? 그지?
그럼 뭐야? 이런 거 어떻게 하면 돼? A를 왼쪽으로 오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됐어? 자, 그럼 어떻게 돼? 얘를, 만약에 얘를 대응시키면 왼쪽에 이렇게 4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2개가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돼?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칸막이 해주면 이렇게 구분하려면 이렇게 하지. 이것의 개수를 계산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다른 곳에 대응시켜서 규칙을 만든 거야. 그지? 그럼 어떻게 돼, 이거? 어떻게 되죠? 0, 동그라미, 뭐 이거 이제 B가 2개 들어가고 이렇게 하고 이런 형태지. 그 다음에 뭐가 돼? 이렇게 쭉 와서 만약에 이런 건 뭘까? 왼쪽 뭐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가 돼? 하고, 하고, 이렇게 되겠네. 그지? 이해감? 세 개 구분하는 방법이잖아. 짝대기 두 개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쭉 가가지고 만약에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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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도 있는 거죠. 중복을 허락하라 했으니까. 그럼 뭐가 되죠? 뭐야, 이거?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되고 뭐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그럼 말이에요. 잘 봐. 이거의 가지수만큼, 그죠? 이렇게 가. 이거의 가지수만큼 뭐라고? 이것도 가지수가 생기겠지. 그냥 대응인 거니까 요거의 가지수만큼 요거도 생기지. 그럼 이게 뭐야? 요런 건 뭐야? 중복을 하는 거지. 중복. 이렇게 보면. 이게 개수를 대응한 거란 말이야. 그럼 뭐라고요? 다시 한번 뭐라고? 이런 게 뭐라고? 서로 다른 세 개는 뭐라고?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야? 뭐야? 6팩으로 했는데 뭐라고? 2팩, 4팩 되지? 다시 한번, 그냥, 이거를 원칙적인 걸 알 필요 없어. 이 다음서부터만 알면 되니까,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칸막이법이라 해서 얘를 구분하는 방법이 짝대기 두 개가 있으면 되는데, 그 짝대기를 하는 방법들 모두를 대응시켜 보니까 차라리 요거의 개수를 구하는 거랑 똑같더라 이거야. 그래 봤더니, 그건 알아야 돼. 6팩에 2팩에 4팩이더란 말이지. 그치? 그래서 이걸 해봤더니 뭐라고? 아까 공식 있었잖아. 이거 뭐 하면 되니? 이거 뭐 하면 되니? 6팩에 하면, 6팩 하면 6팩에다가 2팩하고 4팩이 2팩, 6팩, 6팩 2팩이지? 많이 보던 공식이지? 뭐야? 6C에 2더라 이거야. 이게 또는 6C에 4 해도 상관없죠? 이게 먼저 써도 되는 거니까 상관없는 거니까. 그래서 뭐라고? 이 중복 조합의 수를 공식을 뭐라고? 조합의 공식에다 집어넣을 수 있단 말이지. 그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뭐라고? 자, 결국 무슨 얘기야? 이 6에 4가 되니까 뭐가 돼? 자, 여기 뭐가 있죠? 서로 다른, N 뭐야? 서로 다른 세 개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4개를 뽑은 것이 결국 뭐랑 똑같다고? 뭐라 했어, 아까 이게?
6C에 4가 되더라 이거지. 그러니까 그 공식이 뭐라고요? 요거 두 개 더한 다음에 빼서 그 다음에 네 개를 하면 된다 이거지. 그래서 이 공식이 나오게 된 거야. 됨? 이런 거야. 다시 한번 서로 다른 것이 있으면 그걸 구분하는 짝대기를 긋는데 그걸 대응하는 방법들로 하면 이걸로 하는 것보다 이걸로 대응하면 된다라 이거지. 그러니까 보니까 뭐라고? 아, 6팩으로 했는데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결국 그지? 4팩, 2팩 나누니까 결국 그게 뭐라고? 순열의 공식이랑 똑같다. 조합의 공식이랑 똑같더란 말이야. 그래서 조합이랑 연결시켰다 이거지. 끝. 이게 중복조합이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왔는데 말은 이래. 뭐 공식 외웠는데 이제부터 뭐야? 문제가 이상한 게 많잖아. 특히 함수 되게 어렵지. 그걸 확실히 알게 될 거야. 그리고 오늘 한 세 문제만 맞으면 2시간 해가지고 세 문제씩 맞으면 10시간만 하면 15문제 100점 왜 안 나오지? 그지? 꼭 나올 수밖에 없는 문제를 푸는데도. 자, 14번 볼까요? 14번 이런 얘기야. 14번 이런 얘기거든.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5승을 전개하면 서로 다른 항이 몇 개 나오냐? 이거 할 줄 알아? 왜 그런 줄 알아야 돼. 자, 여기 쭉 합니다. 오른쪽에서 A 더하기 B의 3승을 해봐. 그 전개하면 A 3승이지. 3의 A제곱 B지. 3의 A의 B제곱이지. 더하기 B 3승이지. 아하! 모든 식은 이래. 전개하면요. 이게 몇 차야? 3차지. 이건 몇 차야? 내가 B에 대해서 몇 차 그러면 B에 대해서 하면 B가 1차고 A에 대해서 몇 차야 그러면 2차고 그냥 전체가 몇 차 그러면 곱한 거야. 알았어? 이거 몇 차? 3차. 내가 그냥 얘기했잖아. 뭐 이거 A를 찍어서 그런 거야? 자, 이거 몇 차? 3차. 이거 몇 차? 아, 모든 항이 3차로 이루어지는구나. 여기서 지금 물어본 건 뭐야? 개수 물어본 게 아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서로 다른 항이 몇 개냐고 물어본 거잖아. 그럼 얘가 뭐니? A, A, A지. 얘는 뭐야? A, A, B지. 얘는 뭐야? A, B, B지. 얘는 또 뭐야? B, B, B지. 호호, 이거라고. 서로 다른 두 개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세 개를 내리 까는 거라고. 얘가? 그럼 뭐를 알아야 돼? 얘를 전개하면 다 서로 다른 항이 몇 차가 나온다고? 5차야. 그럼 맨 처음에 뭐가 나오겠니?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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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서부터 시작해서 맨 끝에 뭐겠어? 그래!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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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란 말이야.
그럼 무슨 얘기야? 결국은 뭐 A, B, A, B, C도 나오겠지? 이건 뭐야? A제곱, B제곱, C라는 항이 있을 거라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개수는 다 필요 없고 그냥 서로 다른 항이니까 뭐야? 차수만 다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이해감? 문자하고 차수 다르면 되니까 뭐 하면 되는 거야? 끝. 뭐라고? 서로 다른 세 개가 중복을 허락해서 다섯 개를 만들라는 얘기한 거야. 이해감? 자, 두 가지 있어. 자, 이거 이런 형태가 있어. 전개하는 게 있어. 기억해 이제. 아, 제곱하면 5승하면 5승이 나오는구나. 근데 모든 항들은 다 뭐로 이루어졌다고? 5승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그럼 이런 것들이니까 아, 알았다. 그러니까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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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이런 것도 있겠지? 당연하잖아. A, B, C 3승이라는 항이 있는 거야. 그 뭐라고? 서로 다른 세 개, 이거 세 개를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다섯 개 한 거야. 이해감? 이해갑니까? 자, 그러면 하나 할게. 서로 다른 것도 이거고, 중복을 허락한 애가 누구니? 얘다, 얘. 중복을 허락한 애가 있어. 얘야. 함수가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알아? 중복 허락하는 거 잘 몰라서 그래. 누가 허락했다고? 얘 앞에 있는 얘가 허락한 거야. N이. 중복을 한 거야, 얘가. 야, 내가, ABC가 허락한 거잖아. 됐어. 그래서 얘가 하니까 뭐가 되고? 8이니까 뭐야? 7, C에 5니까 이렇게 푸는 사람 없겠지? 7C에 2 해가지고 답이 21개 이렇게 돼버려요.